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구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장애인이 편한 일터, 직원을 배려하는 기업 열한 번가. 경기도 시각장애인복지관, 이하 복지관, 을 통해 취업한 헬스키퍼 정 별표 사인 별표 사인 님은 이전에도 다닌 곳들은 있지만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받은 일은 처음이라고 이야기한다. 이 곳에 취업한 모든 이가 한데 모아 고마웠다고 말했다. 별표 사인 헬스키퍼 제도란 기업에서 시각장애인 안마사를 고용하여 직원들의 피로를 풀어주기 위한 안마 서비스 제공 제도. 장애인 고용 확대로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주 열한 번가는 헬스키퍼 제도가 장애인 일자리 창출 및 고용 안정에도 긍정적으로 기여하고 있으며 이 제도 활용이 대내외의 높은 호응을 얻음에 따라 전문 안마사들이 보다 안정적인 근무 환경에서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배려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밝혔다. 열한 번가는 이천십칠 년 에스케이플래닛 부터 장애인을 채용하기 시작하여 현재 열여덟 명의 장애 직원들이 몸담고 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장애인 고용 창출 실행안을 수립해 추진했고 건물 곳곳에 장애인 직원을 위한 편의시설 설치로 직원을 배려하는 곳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장애인 직원이 일하기 편한 회사. 장애인 직원들의 수가 늘어나면서 비장애인 직원들의 인식 전환에 대한 필요성을 느낀 열한 번가는 장애인과 함께 근무하는 현장 직원들과 인사담당자 등 관리자들을 중심으로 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했다. 장애인 직원들이 새로운 환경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취업 후에는 관리자가 기업 소개 및 시설 안내 등을 직접 돕고 있다. 특히 서비스 케어 룸, 셀러 존 층에는 네일샵과 안마실이 있어 이곳에서 근무하는 청각장애인과 시각장애인을 위한 배려가 눈에 띈다. 안마사의 이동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복도에 적재된 물건이 없도록 하였고 심미성이 뛰어나고 공기 청정에 좋은 화분도 최소한으로 줄였다. 별도의 장애인 화장실 설치, 또 출입문을 모두 자동문으로 설치하는 등 장애인 편의를 위해 시설을 개선하였다. 열한 번가 단독으로 사용하는 건물이 아니기에 엘리베이터에는 시각장애인 안마사의 사용 편의성을 위한 해당 층 점자 스티커 부착으로 안내를 도왔으며 청각 네일 아티스트를 위해서는 네일룸 이용을 위한 안내도와 과정도를 그림과 글로 표현하여 이용하는 사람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원을 위한 배려가 돋보인다. 권희선 매니저, 열한 번가는 앞으로도 원활한 장애 인력 채용과 안정적인 근무 환경 제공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함께 하겠다고 전하였으며 김진식 관장, 복지관, 은 올해 코로나 십구 여파로 구인난과 구직난을 겪는 어려운 해였는데 배려하는 기업 소식을 통해 당사자가 행복하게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장애인 채용 확대를 위해 애써달라며 기대감을 전했다. 경기도 주식회사, 사회적 가치기업 온라인 판로 개척 돕는다 예순 개사 대상. 경기도와 경기도 주식회사가 사회적 가치 실현에 앞장서고 있는 도내 사회적 가치 생산품 제조 기업의 판로 개척 및 내수 증진에 나섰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이 같은 내용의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경기도 사회적 가치 생산품 홍보 및 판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참여할 도내 기업을 모집한다고 십일 일 밝혔다. 지원 대상은 경기도 내에 본사 또는 공장이 있는 등 사회적 가치 생산품 제조 기업으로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장애인기업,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 등이 포함된다. 이번 하반기 사업에서는 경기도 사회적 가치 생산품 전용 온라인 쇼핑몰 착착착 입점 지원 쉰 개사 이커머스, 이커머스, 홈쇼핑을 활용한 온라인 판로 지원 열 개사 등 두 개 분야 예순 개사를 지원할 방침이다.
지원을 받길 희망하는 기업 오는 십육일 오후 여섯 시까지 경기도 주식회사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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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크그스브랜드 점 컴 사업 공고에 접속해 제품 소개서 등 지원 서류를 첨부해 온라인 신청하면 된다. 최종 지원 대상은 한 차 기본 서류 심사와 두 차 선정위원회 정성평가 등의 심사 과정을 거쳐 선발될 예정으로 중점 심사 기준은 제품 경쟁력, 제품 신뢰성, 지원 필요성, 기대효과 등이다. 선발 결과는 접수 기간 마감 후 세 주 이내 경기도 주식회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이석훈 경기도 주식회사 대표이사는 경기도 주식회사는 도내 사회적 가치 실현 기업의 매출 확대 등 자생력 강화를 위하 다각도의 지원을 펼치고 있다면서 새로운 판로 확보를 희망하는 사회적 가치 실현 기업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린다고 말했다. 문영근 경기도의원, 장애인 이용을 위한 운동시설 설치 관련 논의. 문영근 의원은 지난 십이일 경기도의회 안양상담소에서 한국장애인교통문화협회 안양시지회 이종채 회장, 안양시청 관계자와 함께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운동시설 설치 관련으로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다. 이날 정담회는 부흥동 관악어린이공원 정비공사 따른 장애인 운동시설 추가 확충을 위한 방안에 대해 많은 의견을 나눴다. 안양시청 관계자는 노후화된 어린이공원 내 놀이시설 및 각종 편의시설 등 정비를 통해 비장애인 사용하는 운동시설의 장애인의 접근성 높이고 아이들의 안전성 등을 고려해 비장애인, 장애인들을 위한 운동기구 설치하는 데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어 이종채 회장은 장애인용 운동기구 설치를 확충하는 등의 노력에 감사하다며 부흥동 관악어린이공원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양시 공원마다 장애인을 위한 운동기구 설치해야 한다고 주문했다. 문화체육관광위 문영근 의원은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육억 오천만 원을 확보하여 노후된 편의시설 및 어린이놀이시설 정비, 경관조명 레드 설치 등을 조성하는 것으로 부흥동 관악어린이공원 정비공사 사업이 공사 진행 중이다 전했다. 마지막으로 문영근 의원은 안양시민들이 이용하는 부흥동 관악어린이공원을 재정비하여 장애인은 물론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경기도 차원에서 더욱더 힘을 쓰겠다고 강조했다. 경기도 아동청소년 성폭력 피해자 증가세 피해자 맞춤형 지원 정책 강화해야. 성인보다 심각하고 장기적인 영향을 받는 아동청소년 성폭력 범죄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 즉각적인 개입뿐만 아니라 피해자 맞춤형 지원 정책, 일상생활 안정화 지원, 사후관리 등 장기적 대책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다. 경기도 여성가족재단은 도내 아동청소년 성폭력 피해자 현황과 피해자 지원 정책의 사각지대를 살펴보고 피해자들이 안정적 일상으로 회복하는 정책 과제를 제언하고자 경기도 아동청소년 성폭력 피해자 지원의 사각지대 및 과제 이슈 분석을 발간했다고 십이일 밝혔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 십삼 세 미만 일만 명당 성폭력 피해 아동 수는 일 점 구 건, 이천십오 년에서 이 점 오 건, 이천십구 년으로 영 점 육 건 늘어난 반면 경기 남부는 일 점 오 건, 이천십오 년에서 이 점 육 건, 이천십구 년으로 일 점 일 건으로 증가해 전국 평균 증가세 영 점 육 건 보다 심각했다. 이천십육 년부터 수치를 집계한 경기 북부는 일 점 사 건, 이천십육 년에서 이 점 영 건, 이천십구 년으로 늘었다. 이런 아동 청소년 성폭력 범죄는 피해자 연령대와 범죄 유형이 다양하다는 특징이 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구 번지년 기준 아동 청소년 성폭력 범죄 피해자 연령대는 십육 물결표 사인 십팔 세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십삼 물결표 사인 십오 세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칠 물결표 사인 십이 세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육 세 이하 삼 점 일 퍼센트 순이다. 가해자는 아는 사람 사십오 점 육 퍼센트, 전혀 모르는 사람 삼십칠 점 사 퍼센트, 가족 및 친척 십삼 점 사 퍼센트 등이었다. 보고서는 다양한 피해 양상에도 아동 청소년 성폭력 범죄 피해자 지원 정책은 초기 사건 개입 및 위기 응급 지원 중심으로 구성됐다고 진단했다. 위기 상황 종료 시 피해자 삶의 안정화를 위한 장기적 대책이 미흡하다는 설명이다. 경기도가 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도내 해바라기 센터, 성폭력 상담소 서른두 개소를 조사한 결과 피해자 서비스 지원이 부족한 영역으로 십삼 세 미만 아동 피해자는 피해자 가족 지원 십구 점 사 퍼센트, 과 피해자 심리치료 회복 프로그램 십삼 점 사 퍼센트, 을, 십삼 세 이상 십구 세 미만 청소년 피해자는 법률 지원 십육 점 삼 퍼센트, 과 피해자 자립 지원 십육 점 삼 퍼센트 등을 가장 많이 꼽았다. 이에 보고서는 아동 청소년 피해 아동을 위한 정책으로 피해자 특성 및 성장 발달 단계에 기초한 피해자 지원 강화, 피해자 치료 회복을 돕기 위한 가족 지원 강화, 주택 임대료 지원을 비롯한 일상생활 안정화 지원, 피해자 지원을 위한 매뉴얼 개발 및 확산, 사후 관리를 위한 다기관 협력 및 연계 체계 구축 등을 제시했다. 연구 책임자인 정혜원 경기도 여성가족재단 정책연구실장은 아동 청소년 성폭력 피해의 회복 과정은 성인과 다르며 피해 후유증의 강도와 지속성 문제가 더 심각하다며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주택 임대료 지원 등 물리적 환경 및 가족의 안정적 보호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경기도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 사전 접수. 경기도가 학교 밖 청소년의 진학과 취업 준비를 돕기 위한 이천이십일 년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 사전 접수를 구월 삼일까지 진행한다. 댄스, 무용, 밴드 부문 등을 접수하며 도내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올해로 사 회를 맞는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은 경기도가 이천십팔 년 전국 최초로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해 마련한 진로 박람회다. 올해는 온라인, 오프라인의 장점을 모아 구물림 경진대회, 끼쟁이 선발대회, 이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 등 세부 프로그램을 구성해 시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열린다. 구물림 경진대회는 학교 밖 청소년의 다양한 재능을 뽐낼 경연장이다. 시월 십사일에는 댄스 무용 밴드 공연 경진대회, 경기도 남부는 시월 이십칠에서 이십팔일, 경기도 북부는 십일월 이삼일 만남을 주제로 한 전시회 등이 열린다. 공연 경진대회와 전시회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행사로 병행된다. 이와 함께 학교 밖 청소년의 진학과 취업 준비를 위한 온라인 행사인 이꾸물림 진로 페스티벌은 진로존, 진학직업, 참여존, 꿈드림존, 홍보 등 세 개 분야로 나눠 열린다. 온라인 플랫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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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그드림퍼스터벨 점 오어 점 케이알의 진학 정보 등 다양한 콘텐츠를 행사 기간에 실시간 온라인 중계한다.
학교 밖 청소년은 시간과 장소에 제한받지 않고 온라인 플랫폼에 들어가 필요한 정보를 제공받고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을 홍보하기 위한 사전 공모전으로 기쟁이 선발대회도 개최한다. 도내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팔 번지월 십구일까지 그림, 포스터, 마스코트, 영상 등 두 개 부문에 지원할 수 있다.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 기간에 우수작들을 시상할 예정이다. 구물림 진로 페스티벌의 자세한 사항은 경기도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 지역번호 공삼일 이오삼 일오일구 슬래시 내선 삼백이, 삼백사 또는 가까운 시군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에 문의할 수 있다. 경기도 경기 중장년 행복캠퍼스 강남대 대진대 하반기 교육생 모집. 오십 물결표 사인 예순대의 노후 설계, 평생교육, 재취업 지원 등을 위해 설치된 이천이십일 년 경기 중장년 행복캠퍼스가 하반기 교육생 이백오십 명을 모집한다. 강남대학교는 치매예방 지도사, 드론 지도사, 유튜브 입문반, 보테니컬 아트, 생활 배드민턴 강좌 등 여덟 개 과정을 운영하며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총 백오십 명을 모집한다. 대진대학교는 신중년 인생설계, 세대 통합과 디지털 소통, 라떼아트 바리스타, 유튜브 크리에이터 등 네 개 과정을 자격증 취득과 연계될 수 있게 운영한다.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총 백 명을 모집한다. 신청 대상은 만 오십 물결표 사인 육십사 세 중장년 도민이다.